안녕하십니까, 국밥경매인의 성실장입니다. 또 탁송 하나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탁송을 나가기 직전에 이제 이것저것 다시 한 번씩 점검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 제가 본네트 열어놨죠. <laughs> 배터리 잔량이 조금 없어가지고 나가셔서 또 문제 있으면 안 되니까 배터리를 지금 아예 갈아서 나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. 사장님 오셔가지고 빨리 갈고 빨리 탁송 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어, 갑자기 이제 빨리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 제가 빨리 일 편을 잘랐는데 잔량 체크 했고 다시 지금 배터리를 다른 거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문제없게 시동 걸리는 거 확인했고, 국밥경매인에서 가져온 제 경매차입니다. 실제로 굉장히 하체부터 소모품까지 너무나 좋은 스포티지 R 십칠만 킬로미터를 탄 녀석이고요. 그리고 안에 뭐 블랙박스나 하이패스, 그 다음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뭐 저렴한 가격에 지금 가져가시는 거고요. 지금 고객님께서 차량 상태를 한번 더 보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차량 상태 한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 결정을 하신다라고 하셔가지고 네, 이제 가셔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점검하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고객님의 지금 댁에 도착을 했고요. 고객님이 보시고 결정하신다라고 했는데 다행히 결정을 해주셨습니다. 차 정말 좋기 때문에 제가 하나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차 정말 문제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차 한 대를 팔더라도 문제없는 차량이라고 제가 장담하고 신조로 가지고 있는 거니까 바로 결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. 스포티지 R 지금 나갔었죠. 영상에 육백구십에 나갔었는데요. 그거 해서 지금 판매가 된 거고요. 이렇게 저희가 차량을 가져오게 되면 좋은 가격에 정말 문제없는 차량 저희들이 많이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 카카오톡에 국밥경매 치셔가지고 연식, 키로스, 그 다음에 차종, 예산 말씀해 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제가 문제없는 차량 꼼꼼하게 검차해서 이렇게 탁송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부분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국밥경매인의 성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